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살벌한 코인 전쟁 잘 치르고 계신가요? 전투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생존 전략은 필수. 오늘은 비트코인 ETF와 선물 거래에 대해 살펴보면서 생존 투자를 위한 플랫폼 한 가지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꿀팁이니까 놓치지 말고 끝까지 보세요. 먼저 비트코인 ETF란 실제 코인이 아니라 코인 가격을 추적하여 이익을 얻는 금융상품입니다. 즉, 비트코인의 가격이 변동함에 따라서 투자를 하는 것이죠. 코인을 직접 소유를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관리나 보안 측면에서 발생하는 문제를 피할 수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쉽게 매매가 가능해 많은 투자자들이 접근이 용이합니다. 이에 따라 시장의 유동성도 높아지고 자금을 유연하게 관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또한 금융당국의 규제를 받는 금융상품이므로 신뢰성과 안정성도 보장됩니다. 좋은 점이 있으면 나쁜 점도 있겠죠. 거대한 비트코인의 시장의 가격 변동성을 그대로 반영하기 때문에 가격 변동에 따른 리스크가 큽니다. 큰 기회가 될 수도 있지만 동시에 큰 위협이 되기도 합니다. 또한 간접 투자 방법이기 때문에 실제 비트코인을 직접 운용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ETF 운용회사에 맡겨 관리를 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때 관리 수수료가 발생합니다. 생각보다 높은 수준의 관리 수수료 때문에 직접 코인을 관리할 때보다 더 큰 비용을 지불해야 하는 경우도 더러 생긴다고 합니다. 이처럼 비트코인 거래에서는 리스크 관리가 곧 생존인데요. 다양한 리스크 관리 방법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전통적인 방법, 분산 투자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냥 여러 상품에 투자하라는 뜻? No no. 바로 ETF와 선물거래 두 가지 종목에 분산 투자하는 방법이죠. 선물거래는 처음 생길 때부터 하락장의 위험을 회피하기 위해 만들어진 거래 방법입니다. 또한 레버리지라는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도구도 존재하죠. 그렇다고 너무 걱정은 마세요. 레버리지를 걸지 않고 안정적으로 투자하는 것도 가능하니까요. 그리고 코인 선물 거래만의 생존 전략, 바로 수수료를 대폭 아낄 수 있다는 건데요. 바로 코인 거래 수수료 페이백 서비스인 테더맥스를 이용하면 됩니다. 테더맥스는 코인 선물 거래 시 낸 수수료를 환급해줍니다. 최소 30%부터 최대 100%까지 그냥 수수료를 안 낸 거나 마찬가지죠. 페이백을 비율로 산정하기 때문에 그 금액은 자신의 거래량과 거래 금액에 따라 천차만별인데요. 1인 월평균 환급액만 단순히 계산해도 40만원이고 바이비트의 경우 최근 5개월간의 평균 환급액이 99만원이라고 합니다. 또 바이비트에서의 지난달에 받은 최고 환급액은 약 16만 USDT, 한화 1억에 달하는 금액입니다. 아니, 진짜 미친 거 아닌가요? 수수료로 건물도 짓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걸 짚고 넘어가야죠. 저는 아무리 혜택이 좋아도 안정성 낮은 건 절대 못 씁니다. 테더맥스는 바이비트, 비트겟, OKX 등 10개 이상의 주요 거래소들과 공식 계약을 체결하여 높은 안정성도 갖췄습니다. 공식 계약을 맺은 플랫폼은 테더맥스가 유일합니다. 명품은 손 떨려도 무조건 공식 매장에서 사는 저. 하물며 내 돈을 맡기는데 공식 플랫폼 사용해야죠. 공식 계약으로 맺은 파트너십 덕분에 테더맥스와 거래소들이 함께하는 엄청난 이벤트들이 쏟아진다고 합니다. 현재 바이비트에서는 6만 USDT라는 어마어마한 상금풀 대회와 입금만 해도 받을 수 있는 신규 가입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이벤트가 많으니까 참여하시고.
수익 추가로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용하면 되냐고요? 간단합니다. 테더맥스 홈페이지나 테더맥스 모바일 앱에 접속해서 코인 거래소에 가입해주면 되는데요. 꼭 테더맥스 전용 링크로 거래소에 가입해야 하니 이 점 유의해주시고, 거래소 기존 회원분들도 이용 가능한 방법이 있으니 테더맥스에서 상세한 설명 참고해주시면 됩니다. 테더맥스에서 회원가입을 하실 수 있는데요. 회원 전용 보너스 리워드와 이벤트도 달달하니까 가입하셔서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매일 전쟁 같은 일상에서 매일 전쟁 같은 투자를 하고 계신 여러분께 큰 도움 되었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